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옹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 이젠 곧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와, 시간이 이렇게 빠르나요? 저희 2024년 OK부동산 다이어리도 이제 출시를 하는데요. 다이어리도 이벤트를 진행 중이지만 하나 또 이벤트를 더 깜짝 이벤트를 하려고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OKG 생긴 거 아시죠? 경주님, OKG 카페를 딱 띄워주세요. 제가 여기 더보기란에다가도 저희 OK부동산 네이버 카페 주소를 넣어드릴 건데요. 기간은요, 달력을 한번 볼까요? 저희 OK부동산 달력. 네. 오늘부터요, 10월 3일까지 경주님이 아마 딱 띄워주실 건데, 10월 3일까지 저희랑 같이 일상 공유를 하면서 친해졌으면 하는 바람에, 네, 일상 공유 게시판, 네, 자유 게시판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많은, 네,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뭐 어떤 일상 이야기도 좋습니다. 저희랑 조금 친해졌으면 하기 때문에 요즘에 저희만 일상을 공유하고 저희만 글을 쓰는데, 그래도 작은 공방님부터 시작해서 전원주택 살고파님부터 사랑이 고마님부터 조금씩 조금씩 일상 공유를 조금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너무나 조금 이젠 친근해지고 있다고 해야 되나요? 약간 내적 친밀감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OKG를 만든 이유는 하나예요. 살면서 과정이 저희가 많이 생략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런 저희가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과 같이 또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천안 아산에 뭐 많은 부동산 정보라든지 이런 다양한, 네, 이런 물건들을 자연스럽게 소개하는 카페예요. 유튜브는 아무래도 모두 다 이제 채널의 영상들을 삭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이버 카페에 소통 창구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0월 3일까지, 기간은 10월 3일까지 저희가 10월 4일 날 발표를 딱 할 건데요. 오늘부터요. 네, 10월 3일까지 일상 공유를 많이 해주시는 분 총 4분을 뽑을 거예요. 4분. 그래서 이렇게 스타벅스 사이렌 트렌타 콜드컵 887ml, 요 엄청 크죠? 네, 보시죠? 저 얼굴보다 더 커요. 네, 요거를 저희가 4분께 보내드릴 건데요. 이 컵이 왜 좋냐면요, 이제 한쪽으로 딱 치워놓고 제가 엄청 자주 사용합니다, 여러분. 네, 저희가 엄청 자주 사용하는데 이 컵이 왜 좋냐면요, 887ml인데 하루 거의 한 1600ml를 마셔야 된대요. 그래서 건강에도 좋고 한다는데, 저희가 이제 사무실 근무가 많고 저희는 또 부동산 임장 활동을 많이 하는데 요 컵이거든요. 여기 요 컵. 네. 요 컵을 그냥 하루에 딱 두 번만 마시면 하루 이제 섭취량 1600ml를 그냥 바로 마실 수 있죠. 네, 간단하고, 그리고 뚜껑도 이렇게 개폐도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딱 닫는 것도 어렵지 않은 요 컵을 네 분께 나눠드릴 거예요. 요거 한정판이었기 때문에 이제 못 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많이 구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요 컵 네 분께 보내드리니까요. 경주님 네이버 카페에 띄워주세요. 네, 네이버 카페 OKG 안에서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2023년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네, 저희한테 이렇게 매물 접수도 바로바로 해주시면요, 저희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 OK부동산 엄소장에 간다. 네, 저희가 빠르게 가서 좋은 인연 찾아드릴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네이버 카페 OKG에서 저희랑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은 OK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